못생긴 사람이랍니다. 들어오지 마세요.
이거는 유찬의 마인크래프트.
추천하지 마세요. 즐겨찾기도 하지 마요.
오, 짱인데?
<laughs> 아, 짜증나네.
야, 오케이, 야, 용호야, 들어와.
마인크래프트
만들게.
하드
야, 원시성 할게.
이 맵을 안 하겠습니다.
야야야야.
오,
내 나이가 어때서
뭐야? 뭐 하는 거야?
사랑해 나이가 있나. 아.
야, 용호야, 내 걸로 와. 어? 어, 잠깐만.
나는
잠깐만, 나 아직 안 됐어.
책장을 타도 올라갈 수 있지. 옆에 사다리가 없지.
응?
아,
왜 자꾸 나가? 됐다. 아.
오케이, 됐어.
됐다.
오, 들어왔구나.
아, 때리지 마라.
어, 미안해.
야, 야, 저리 나와.
범위맵이 없는디?
어, 나 여기 있는데?
멜빵 바지를 입고 있어.
범위 맵이 없.
아, 왜 때림?
야, 나 정장이야. 멜빵 아니야. 그리고 나 안 때렸어.
멜빵 바지 입었는데 너?
정장이야!
이게? 멜빵 바지인데 딱 봐도?
초반
야, 정장이잖아, 이건.
나는 랜덤이라.
내게 허락된 걸 이겼기만 그것이 미래라 해도.
아, 너무 렉 걸린다. 어? 저기요? 완전히 렉 걸렸는데? 야, 저러. 응?
저기요?
또 저 있어. 또 있어.
뭐죠?
그리고 템이 안 나와.
어?
오, 고마워. 어, 유찬아 왔어?
들어왔다. 아, 내가 끊겼어.
오, 오이, 디. 내가 끊겼어.
D D D D D D D.
오, 야, 설탕!
I like the me man, you like the
나 여기.
연결이 또 안 돼, 이번엔. 내가 안 되는데?
어, 야, 너 왜 떠났냐? 채유찬.
나 떠난다고? 아, 렉이.
자꾸 안 들어가잖아, 약간.
나도야.
난 나무 좀 캐고 있을게.
저는 그냥 혼자 하겠습니다.
용호야, 들어와.
또 안 나와.
네, 오, 여기 맵이 좋네.
아, 또.
네, 맵이 좋습니다. 일단은 나무 먼저 캐야죠. 나무가 기본입니다.
뭔 소리예요?
야, 나무가 기본인지 뭐 개똥 같은 소리야.
죄송. 죄송,
나무를 먼저 캐야지, 뭔. 그럼,
그래요, 알아요, 몰랐어. 몰랐다, 그래!
아니, 마크를 하면서,
몰랐다, 그래!
아, 음치.
죄송.
겁나 음치.
저 노래 못함. 오, 야, 이거 제시 앞뒤가 또.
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1577.
너
아니, 앞뒤 안 똑같아.
난 똑같은데?
응?
1, 5.
난 똑같아.
근데 너 왜 이렇게 지금?
난 똑같거든? 봐봐, 뒤를 봐봐.
내게 허락된 거.
얼굴이랑 똑같아. 얼굴 똑같아, 나.
<laughs> 말 되는 게.
나 앞뒤로 똑같아.
야, 용호야.
해도
내 거 돼? 야, 니네 와이파이 뭐야?
니 거랑 똑같지, 뭐야.
IP 타임 모레인.
자, 8개만 캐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유찬아.
아, 조용히 좀. 노래 좀 끄면 안 될까?
야!
천범이보다 더 음치인데? 네가 더 음치네.
1, 4, 도.
저거. 응, 그 노래 딱 좋네.
나무를 캐도록 하겠습니다.
너 같아. 왜? 왜 그러십니까?
나무를 캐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문제 있습니까? 내 집은 아주 크거든요.
네, 문제 있습니다.
현재.
뭔가요?
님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요.
그건 장기 아닌가? 당신? 당신인 것 같은데.
인정한다.
자기소개 아닌가 그건?
아니, 네, 안녕하세요. 못생긴 파츠볼입니다. 는 무슨?
됐어, 됐어. 완벽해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템 정리가 엄청 잘
네, 안녕하세요. 오, 불났어.
조용히 좀 해주실라우?
실수.
조용히 해주시라우.
저기요. 어?
나무가 갈라졌어요. 짜잔.
오, 자연용암.
왼쪽으로 갈라졌어요. 조용히 아주 신라우.
아니요?
네, 아주
올 나무가 불에 탄다.
나무를 한 30, 40개만 캐도록 하겠습니다.
그 정도 못 캔다.
34개, 30, 40개만.
3, 40개.
네, 오신 분들 참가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
절대 안 됩니다.
<coughs> 아, 진짜.
유죄를 선고합니다. 이런 거 하는 유죄를 선고합니다.
무죄지.
어? 과연?
네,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싫어요.
님들 말고!
아, 죄송.
들이라고 했냐? 들? 들이라고 했니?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?
너,
나?
너, 아하, 그치. 너라고 해야지.
오, 여기 좋은데?
최반. 차이반 아닌가, 근데?
저기요, 좀 나와주세요.
초이반, 초이반. 영어로 하면.
초이반? 그게 뭐야?
어? 최 영어야. 최를 영어로 초이라고 하더라고.
아, 최는,
응.
CH야.
CHA잖아, 그냥.
A 아니야, CH야, 그냥.
그러니까 CHA.
근데 영어로 그냥, 근데 최를 영어로 초이라고 하더라고.
최! 아니야, 그런 건 잘못된 발음이야.
야.
영어 선생님한테 배웠음.
영어 선생님이 이상한 거야.
응. 응?
진짜?
동굴거미 생성해볼까?
내가
야, 뭐야?
3살부터, 영어로 배웠는데,
너 봐봐, 봐봐. 생각이 난다.
나무를 한 43개만 캤습니다.
봐보라고.
<clears throat> 원래 더 캘 수 있는데, 네, 이제 동굴로 들어가겠습니다.
그래.
렉이 좀 걸리네.
나도 하고 싶어. 아싸, 야! 오징어 학살.
야, 너 몇 시야, 이거? 잠시만, 나가봐. 너 몇 시야?
예! 어디야? 8번.
1, 1, 11.1이야? 0, 11.
0 11이니까 안 되지.
아싸! 어?
우리가 111이고 넌 110이잖아.
나 0, 11, 1.
응, 그래? 그래.
어. 오, 오징어 학살 성공.
그건 뭔가 안 되는데.
아, 님들 조용히 좀 해줄래요?
맞아. 들이라고 했냐?
아니, 님!
들?
아,
아, 그렇지.
조용히 해주세요.
아니야.
<laughs>
얘를 생성해볼까?
맞아, 님.
이라고 하지 마, 너라고.
그래, 너, 헤이트, 바로 너, 헤이.
그래, 너.
점점.
야, 나 집 되게 크게 짓고 있어, 쩔어.
<laughs>
<laughs> 완전 크게 소가 살래?
똑같은데.
학살해주지, 너. 야, 다이아 칼이다, 이씨.
이사 왔냐?
이사 온 게 잘못이야. 네 어미 저지다 먹고 와. 네 어미 저지 여기 있구나.
야, 그 우유 받을 수 있어.
필요 없어.
진짜? 한번 해봐야겠다.
우유, 진짜야? 아, 동굴이 안 나와.
동굴이 왜 안 나온 줄 압니까?
몰라.
유찬이가 너무 무서워서 안 나옵니다. 이게 바로 동물의 세계입니다.
왜? 동물의 세계, 저 동물입니까? 인간이 동물입니까?
아니요.
동물이죠.
인간 사람인데요, 그냥.
동물입니다.
인물이 신간이, 식물도 아니잖아요.
인간, 야, 뭔 소리야, 인간은 야, 인간은 생명이야. 뭔 소리야.
조용히 좀
뭔 동물
식물도 생명이고
해주실래요? 님들.
같은 소리 하고 있어.
님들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
화났네.
님들이라고 했습니다. 둘 다 시끄러워요.
네, 철로, 철을 캐서, 절 캐서 절.
샬록 홈즈? 셜록 홈즈?
절을 캐겠습니다, 절.
니 꽤 잘 켜.
네, 절 캤습니다, 절.
야, 밭에서 보트 타자. 야, 영호야.
가나다라 마바사.
밭에서 보트 타려고 하는 중. 안 가네.
가거든.
네, 금이 여기 있네요.
금 캐지 마. 필요 없어. 내가 더 위험해. 금보다 내가 더 비싸.
<laughs> 아,
그게 무슨 개소리죠?
난 개가 아니야. 네가 개야. 불독.
님은 치와와, 님 치와와.
핫도그. 님은 핫도그. 개, 핫.
님 치와와고요?
난 치와 아니야. 나 푸들이야.
님은 핫도그고요.
에이, 랩이 좋질 않은데.
에헤, 난 좋은데.
자, 베드락까지 나왔죠?
집을 크게 잡고 있어. 아, 잘 됐다.
저는 그냥 건축을 하겠습니다.
건.